예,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또 유튜브 영상으로 좀 인사를 드립니다. 서버 개발자하고 서버 엔지니어 차이점, 단골 주제죠. 또 질문들을 워낙 많이 주셔서 오늘 좀 짧게 한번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개발자와 엔지니어의 차이점. 자, 서버 개발자와 엔지니어, 예, 두 가지에 대한 어떤 그 역할이 좀 동시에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안 그러면은 완전히 구별해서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조금 작은 기업일수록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작업들을 해야 되다 보니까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 근데 조금 크고 또 팀이 완벽하게 나눠져 있을수록 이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그 이제 그 차이점을 얘기할 때 이 결론부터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결론은 뭐냐면 이 개발자는 일단 일반적으로 자바나 파이썬 코딩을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예, 물론 이제 비율로 나눠서 리눅스를 다루고 뭐 shell scripting이나 명령어를 좀 다루는 것들이 비율적으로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비율이 얼마 안 되는 거죠. 한 자기가 작업하는 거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작업이 자바스크립트, 아, 자바나 아니면은 이제 파이썬 이런 걸 가지고 뭐 로그인, 뭐 결제 기능, 예, 다양하게 뭐 그렇게 서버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개발하는 사람들을 개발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엔지니어는 리눅스를 조금 더 집중해서 다루는 거죠. 아니면 도커나 그리고 이제 쿠버네티스를 다루면서 전반적으로 배포나 어떤 버전 관리, 운영, 문제 해결 이런 것들 중심적으로 해서 좀 리눅스를 이제 직접적으로 다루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결론이 되겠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리눅스라고 하는 이 서버라는 게 다양한 곳에서 쓰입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많이 보는 거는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같은 거 쓸 때 이제 서버가 있단 말이죠. 서버가 마비가 되면 동작이 안 됩니다. 예, 뉴스에서도 보신 적 있을 거고 일상생활에서도 한번 겪은 적 있을 거예요. 네이버 서버는 어디 있을까요? 예, 물리적으로 네이버 서버가 강원도에 있습니다. 예, 강원도에 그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추운 지역이기 때문에 난방비, 아니, 그 냉방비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줄일 수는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버가 이제 그런데 이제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물리적인 이 서버들이 대부분 리눅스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슈퍼컴퓨터 top 오백을 세웠을 때 백 퍼센트가 리눅스고요. 또 embedded 쪽 안에서도 차량 쪽이라든지 뭐 안 그러면은 뭐 스마트 공장 쪽이라든지 뭐 아이오티 시스템이죠. 아니면 세탁기, 냉장고 이런 쪽도 대부분 다 리눅스가 많이 잡혀져 있는데 산업에, 기업에서 많이 쓰이는 게 리눅스죠. 그래서 브라우저라든지 모바일 앱, 자율주행차, 선박 다양한 곳에서 서버를 쓰게 되고요. 그 서버를 쓰는 목적이 정말 많은 게 웹 서버입니다. 웹 서버. 그래서 에이피아이 용도로도 쓰기도 하고요. 데이터를 저장해 놨다가 데이터를 보거나, 그래서 공공 에이피아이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대부분 웹 서버 구조로 많이 활용을 하게 돼요. 안 그러면은 빅데이터로 데이터를 학습하거나 어떤, 어, 이제 분석하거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어, 웹서버라면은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이미지 회원, 어, 로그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어, 대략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구조가 이런 소프트웨어들을 씁니다. 그러니까 뭐 아파치, 어, 이제 웹서버라든지 그리고 톰캣, 스프링, 그리고 스프링 부트 같은 거 쓰면 이게 내장 톰캣으로 들어가서 이게 한 번에 세팅이 되기는 하죠. 그래서 보통 어플리케이션, 웹 어플리케이션이라서 웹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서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 어떤 로그인이나 직접적인 기능, 결제라든지 그런 직접적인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는 거를 이제 와스라고 부를 수 있겠고요. 웹 서버는 완전히 순수하게 거의 네트워크 그 이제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티씨피 아이피 기반으로 동작되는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의 통신 처리를 수행하는 게 웹서버가 되겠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런 caching을 해둘 수는 있습니다. 캐시라는 건 결국에 미리 읽어놓은 데이터를 지칭하게 되는데 와스로부터 미리 읽어놓은 거를 어느 정도 caching해서 어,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들을 띄어서 많이 어, 세팅을 하고 어, 하게 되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 서버 엔지니어랑 개발자랑 굉장히 중첩되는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개발자도 이렇게 뭐 톰캣이라든지 스프링을 가지고 구동을 시키고 테스트도 하고 개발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결정적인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개발자는 좀 테스트 기반의 어떤 구조를 띠기 때문에 아주 심플한 구조 그리고 단일 구조를 지칭을 해서 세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웹서버는 아예 세팅조차도 할 필요가 없죠, 사실상. 예, 그래서 어, 정상적으로 배포를 해서 고객들이 많이 쓰고 네트워크 트래픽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어, 심플하게 개발하는 구조로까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구조 형태로 많이 띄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엔지니어는 이런 부분들을 단일로 가져가지 않죠. 웹서버도 여러 개가 될 수 있고 와스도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 서버 자체도 여러 개가 돼서 어, 여러 개의 이제 대규모 어, 시스템을 어, clustering하고 구축 관리를 하게 됩니다. 예. 근데 어찌됐든 이런 리눅스 서버에 대해서 우리가 자바 코딩을 할 수 있어요. 그런 어, 결제 기능, 로그인 기능, 영상 스트리밍 기능, 어떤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저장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어, 대부분은 자바 코딩을 하죠. 자바스크립트도 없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노드 제이에스라든지 그런 어, 프레임워크 중에서 뭐 넥스트제이에스 이런 것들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이제 사용 많이 하죠. 파이썬도 데이터 분석하는 쪽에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어, 쓰지만 어쨌든 한국에서는 제일 많이 하는 게 자바기는 해요. 그래서 자바 코딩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코드는 자바 코드고요. 코딩을 하는 거죠. 지금 보이는 거는 이제 페이팔 같은 걸 통해서 결제라는 연동 기능이거든요. 이런 기능 개발을 하는 사람이 개발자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코딩을 주로 하는 사람이냐, 이런 기능, 말 그대로 서버 안에서 동작하는 기능 구현을 집중하는 사람은 서버 개발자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당연히 language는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 구현에 집중하는 사람, 예, 집중하는 사람이라면 이 프로그램이 구동되는 실제 환경, 예, 이런 대규모 서버 이런 부분보다는 이 기능 자체가 동작을 제대로 하는지에 이제 집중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서버 엔지니어는 어떻게 보면 이 기능 자체를 어떻게 하면 더 프로페셔널하게 활용할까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적인 표현만 보면은 뭔가 서버 개발자가 더 우위에 있는 것 같고 엔지니어는 개발자가 만들어준 거를 그냥 쓰기만 하는 어, 그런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 이 역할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따지자면 어떻게 보면 엔지니어가 갖고 있는 어, 이제 기술력이나 또 엔지니어가 갖춰야 되는 기술력만 봤을 때 훨씬 더 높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예, 왜 그러냐면 이 서버 엔지니어는 이 리눅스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야 되는 부분과 특히나 네트워크, 그리고 그 네트워크가 이 쿠버네티스나 도커가 섞여서 가상의 환경까지도 고려한 상태에서의 네트워크 이해도까지도 굉장히 높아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기준으로 비교해 봤을 때에는 서버 개발자보다 압도적으로 기술력이 높고요. 그리고 난이도도 굉장히 높다라고 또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완전히 뭐 우위를 재가지고 누가 저울질해서 누가 위, 위에 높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완전히 좀 다른 영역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기능 자체를 굉장히 조그만 환경에서 내가 윈도우에서 개발을 하든 맥에서 개발하든 내 환경에서 그냥 기능 동작이 돼 정도만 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이 트래픽이 몰리고 갑자기 처리가 되는 부분부터 서버가 굉장히 확장이 돼 있고 네트워크 이슈들을 해결하고 이런 부분들이 같이 엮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엔지니어로서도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세팅과 운영, 간단하게 보면은 쉽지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설치하고 세팅하는 정도까지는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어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고객들이 많아지고 트래픽이 높아질수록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작은 단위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일을 이로 만들고 일, 일, 일을 세 번 더하면 삼이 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예, 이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하나를 잘하면 똑같이 백 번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 서버를 백 대를 관리해 보시면 전혀 다른 일들이 벌어지는 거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런 대규모 어, 서버들이 여러 개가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안에서 구동되는 프로그램들을 어, 버전들도 관리를 또 해야 되고요. 다양한 어떤 네트워크 이슈라든지 성능 개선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 서버 엔지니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서버가 물리 서버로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클라우드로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엔지니어의 어떤 종류가 많이 여러 가지로 구분돼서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실제 물리 서버를 쓰는 경우도 많았고, 조금 리눅스 같은 경우도 그냥 네이티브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컨테이너 레벨 같은 걸 활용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들도 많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그 종류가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물리 서버도 쓰고 어떤 거는 클라우드 쓰고, 클라우드도 좀 여러 종류로 뭐 지씨피가 됐든 이제 에이더블유에스가 됐든 애저가 됐든 다양한 곳들도 또 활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좀 활용해야 되는 어떤 역량들이 많이 늘어나긴 했죠. 그래서 과거에 실제 물리 서버를 많이 다루시던 분들은 인프라 엔지니어, 네트워크 엔지니어 쪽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하드웨어적인 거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볼 수는 있겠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채용이 일어날 때 이쪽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그 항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실 필요는 있어요. 이 하드웨어 쪽에 가까운 것들도 하지만 어, 몇 퍼센트 정도는 클라우드를 쓰고, 그래서 사실상 위에 엔지니어, 그러니까 실제 어, 서버 엔지니어들이 소프트웨어 레벨에서 하게 되는 어, 리눅스 소프트, 리눅스 안에서 레벨에서 하게 되는 역할까지도 동시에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회사들마다 요구하는 사항이 다르다 보니까 좀 볼 필요성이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물리 서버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클라우드를 쓰게 된다면 굉장히 조금 더 다양하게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늘어나기도 하고요. 꼭 클라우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조금 더 소프트웨어 레벨에서 해야 될 일들이 조금 더 비중이 높아질수록 서버 엔지니어 중에서도 이 윗 레이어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엔지니어부터 시작을 해서 서버 엔지니어, 데브옵스, 에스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위로 올라갈수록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사람과 조금 더 가까워진다라고 보시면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나 에스알이나 데브옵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 그런 기능들이 어, 문제없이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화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하는 어떤 플로우에 맞춰가지고 Git이라는 도구들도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서 실제로 어떤 agile 어, 개발의 어떤 프로세스 이런 부분들과 함께 녹아져서 함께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고 배포와 운영 또 이제 관리들이 어, 어우러지는 것들이 굉장히 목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갈수록 이제 조금 소프트웨어 개발과 조금 밀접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기능 구현에 집중화하는 거냐, 예, 그리고 요걸 활용을 해가지고 프로페셔널하게 활용하는 거에 좀 집중을 하는 거냐로 이제 보게 된다면 확연하게 아, 내가 엔지니어 역할인 건지 개발자 역할인 건지를 어, 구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버 엔지니어, 시스템 엔지니어가 어떻게 보면 이 전체를 조금 아우를 수 있는 가장 많이 쓰이는 어떤 용어들이자 그리고 또 이제 어 이제 어떤 직종 종류라고 예, 볼 수가 있는데요. 어찌됐든 뭐 리눅스를 다루고 그런 물리 서버 그리고 또 클라우드 서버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것들을 지칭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루다 보면은 어떤 브이엠웨어, 도커, 젠킨스, 이제 쿠버네티스 여러 가지들이 있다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어떻게 보면 개발자들보다 알아야 될 지식들이 더 많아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활용해야 되는 소프트웨어도 너무 많고 또 리눅스에 대한 이해도, 네트워크 이해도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지식적으로 봤을 때 범위가 좀 넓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모두 다 케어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집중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먼저 많이 다뤄보는 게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거기서 근간이 되는 어떤 리눅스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안에서 활용되는 부분들의 응용에서 뻗어나기가 훨씬 좋거든요. 근데 기본기가 없으면은 그런 부분들을 쌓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근데 젠킨스를 쓰는 거랑 리눅스를 이해하는 거랑 뭐가 차이가 있냐, 뭐, 뭐가 이제 완전히 다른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리눅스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한다라는 게 결국에 컴퓨터 공학 전반적인 그 개념들이 단단하게 쌓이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다양한 어떤 소프트웨어를 쓸 때도 훨씬 더 빠르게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해서 엔지니어 종류들까지도 좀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어, 요 내용을 통해서 개발자와 서버 개발자와 서버 엔지니어 확실하게 좀, 어, 이제 어떤 역할인지 어떤 중심인지 어, 이제 차이점을 이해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어, 두 가지 동시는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말씀드렸던 이런 서버 엔지니어로서의 기본기들을 가장 갖출 수 있는 저희 이제 리얼리눅스 수업들도 조금 추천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 서버엔지니어 로드맵의 시스템 핵심 정리입니다. 네, 그 수업하고 또 네트워크 그 완전 정복 수업, 요 두 가지가 가장 직장인 분들에게 인기 있게 쓰이기도 하고요. 그 실무에서 굉장히 단단한 기본기들을 갖춰서 실무에 또 적용하기도 좋은 기본기들을 어, 체계적으로 갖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수업들도 또 관심 있으시면 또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